지옥의 의식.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이 누구인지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웹사이트에 있는 당신의 가르침을 보면 이곳에 대해 잘 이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동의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지옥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나는 지옥이 바로 내가 살고 있는 이곳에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 벽돌로 된 감옥을 지었습니다. 우리는 이웃을 두려워합니다. 길거리에서 미소를 짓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신이 우리에게 주신 음식은 땅에서 뽑아서 플라스틱으로 코팅하고 가격을 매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과 탐욕에 사로잡혀 우리의 이익을 가슴에 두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일주일 중 오 일을 일해야 합니다. 일주일 중 오 일은 많은 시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얻는 것은 쇼핑을 하고 숨을 고르고 휴식을 취한 다음 다시 일할 수 있는 이틀뿐입니다. 내가 틀렸을 수도 있지만 부모님은 지옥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침묵하고 티비를 보고 먹고 일합니다. 사실상 전 인류가 묵묵히 악의 뜻을 수행하며 실수하고 있습니다. 성서는 지옥의 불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정의는 무엇인가요? 핵반응은 진동이 너무 낮아 결국 폭발하는 에너지에 의해 발생한다고 설명하셨듯이 과학자가 아니라서 죄송하지만 이 폭발은 내가 아는 모든 사람의 벽돌 감옥에 전기로 전달됩니다. 그들에게 도달하여 따뜻하게 유지되는 정의는 그들이 추위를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따뜻함이 없으면 추위도 없고 특히 발전소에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양을 보면 불은 따뜻함을 향한 탐욕과 탐식의 극치입니다. 나는 모든 것이 에덴 정원으로 거슬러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존재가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한 이론으로 지루하지는 않겠지만 그렇습니다. 신이 자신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한 후 신은 인간이 선과 악을 모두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공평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전에는 인간이 선만 알았다면 인간은 은유적으로든 실제로든 선악을 아는 사과를 물기로 선택했고 신은 단순히 악을 알고 싶다고? 그럼 내가 악을 보여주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신은 정의롭기 때문에 모든 악의 기회와 함께 선의 기회가 있지만 인간은 반복적으로 후제에 굴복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인간은 태어나서 웁니다. 동물과 식물은 태어날 때 울지 않고 완벽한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끊임없이 욕망을 충족시키면서 항상 기분을 좋게 느끼며 살아갑니다. 인간에게는 말씀하신 대로 그리스도의식, 즉 자유의지가 주어졌지만 우리는 원한다면 영원히 자신을 괴롭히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구 적어도 서구 사회가 지옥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더 많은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말이 맞다고 믿으세요. 유일한 질문은 어떻게 이것을 막을 수 있는가입니다. 신들의 법을 끝까지 따르는 남성과 여성조차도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티비, 인터넷, 비디오 게임을 통해 최면 이미지가 끊임없이 비춰지는 벽돌 감옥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모든 사람과 마찬가지로 태어날 때부터 악에 대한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스위츠는 아이들을 겨냥합니다. 아이들을 맛에 중독시키고 지혜의 녹색 식품을 맛없게 만듭니다. 톰과 제리 고양이가 신들 방식대로 쥐를 잡아먹으려 합니다. 그러나 쥐는 고양이를 고문합니다. 귀여운 소녀들과 밝은 분홍색 글씨로 패션과 셀러브리티의 앞면과 페이지마다 무료 선물이 있는 어린 소녀 잡지. 소녀들이 자신의 이미지에만 신경 쓰고 그들이 보고 있는 이 옷을 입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아름답고 싶게 만드는 것은 자신을 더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다른 사람을 더 못생기게 만드는 것임을 이해하지 못합니까? 위와 같은 잡지를 본 적이 있는데 영국 방송국 비비씨에서 제작한 것으로 우리는 법적으로 우리 아이들을 다른 아이들과 비교당하는 학교에 보내고 텔레비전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괴롭힘을 당하기 때문에 우리는 텔레비전을 사서 텔레비전 수신료를 내야 한다는 엄청난 압박을 받고 우리 집에 순수한 악으로 넘쳐나는 비비씨의 자금을 지원하게 됩니다. 학교의 고통에서 벗어나면 우리는 대학에 가거나 직업을 얻어야 한다는 압박을 받고 튜터나 고용주로부터 돈을 원하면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는 압박을 받습니다. 오늘날의 세상에서 살기 위해 필요한 확실히, 확실히, 확실히 이것은 고통이고 이것은 탐욕이고 욕망입니다. 티비와 인터넷을 통해 우리 집에 퍼지는 이것은 자부심입니다. 과학과 기술은 자부심이지만 매일 해가 뜨고 물의 순환이 계속됩니다. 식물들은 자라고 새들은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고 우리는 신에 대한 믿음이 없으며 사물을 자세히 살펴보고 더 나은 것을 만들기 위해 제한된 이해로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우리는 이 물리적 세계에서 한때 좋았던 모든 것을 단순히 파괴했습니다. 이것은 분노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죽이기 위해 설계된 시속 수천 마일의 속도로 아주 작은 금속 조각을 발사하는 금속으로 물건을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물건을 살 때마다 우리가 쓰는 돈의 십칠 퍼센트가 정부로 들어가고 다른 모든 세금과 마찬가지로 그들은 인간의 탐욕을 이용해 돈을 위해 이런 무기를 만들고 돈을 위해 멋진 비행기와 배를 만들고 돈을 위해 이 배를 타고 지구상에서 가장 성스러운 곳을 여행하며 살인을 저지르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게으름입니다. 세상에는 믿음이 거의 없으며 종교인조차도 아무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담 이후로 우리는 너무 많이 만들어내서 창조 세계와 접촉하지 않고 스스로 만든 플라스틱 지옥에만 접촉하고 있습니다. 내가 볼 수 있는 해결책은 에덴이며 성서는 심지어 이곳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줍니다. 에티오피아의 네 강 사이인가 뭔가. 언젠가는 지옥의 고통에서 벗어난 그곳에 정착을 시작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나는 그들의 미디어를 통해 나머지 세계의 삶이 고통일 필요는 없으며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예로 몰아넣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지구에서 배워야 한다는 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보다 더 많이 늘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행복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날 심판의 날이 올 것입니다. 각 남자와 여자는 결정을 내려야 할 것이며 하늘과 지옥이 존재할 것입니다. 물론 위의 문단은 단지 나의 꿈과 야망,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일 뿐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확실히 말할 수 없습니다. 지옥의 구덩이 미들즈브러에 살고 있는 십팔 세의 마약 중독자로서 나는 아마도 나머지와 함께 불타버릴 것입니다.
어쨌든 시간을 너무 많이 낭비해서 죄송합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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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생각으로 내게 연락하세요. 내가 망상입니까? 아니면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쇼핑을 위해 줄을 서는 것을 볼 때 신이라는 이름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줄 물질적 소유물을 위해 노예 토큰을 교환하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들의 감옥입니까? 제발 아담의 아들, 신의 자녀들을 도와주세요. 나는 신이 나에게 주신 것으로 생각되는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평생 무신론자였고 종교적 괴물이 아니라 그저 생각만 할 뿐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킴 마이클즈를 통한 상승 마스터 예수의 답변. 나는 실제로 지옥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지옥은 무엇보다도 의식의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인간은 신과 공동 창조자로 설계되었으며 의식 상태를 통해 자신의 현실을 창조한다고 이 웹사이트를 통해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나는 이 땅의 많은 사람이 자신만의 지옥을 만들고 매일 그 지옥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당신의 관찰에 동의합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질문은 왜 이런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까요? 단 한 가지 이유, 즉 당신 생명 흐름이 특정한 영적인 성숙에 이르렀고 지옥의 의식에서 비롯된 생활 방식에 대한 대안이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려는 특정한 사명을 가지고 이 특별한 생애에 들어왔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즉각적인 주변 환경에서 한 걸음 물러서면 지옥의 의식은 본질적으로 사람들을 신의 창조의 특정한 수준에 갇히게 하고 끊임없이 확장되는 신의 의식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의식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적한 것처럼 이 지구상의 많은 사람은 물질적 소유나 물질적 쾌락을 끝없이 추구하며 회전목마에 갇혀 영적인 삶의 방식을 추구하지 못하도록 가로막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바꾸기 위해 사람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묻고 있습니다. 해결책은 단 하나, 바로 그리스도의식입니다. 이 웹사이트를 통해 설명했듯이 지구상의 현재 상황은 이원적인 마음의 표현이며 현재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임계 수치의 사람들이 개인적인 그리스도 의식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그리스도 의식을 나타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므로 정말로 상황이 바뀌기를 원한다면 바쁘게 움직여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먼저 하늘, 즉 그리스도 의식을 구하세요. 그 그리스도 의식을 얻기 시작하면 개인적인 사명과 관련하여 필요한 모든 방향이 여러분에게 추가될 것입니다. 특정한 물리적 장소로 가서 물질 세계의 이상적인 사회를 건설하겠다는 여러분의 생각은 가능한 최고의 해결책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말하겠습니다. 성서에서 낙원에 대해 뭐라고 말하든 낙원은 특정한 물리적 위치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곳에서 설명했듯이 낙원은 더 높은 영역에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낙원은 의식의 상태입니다. 이 지상에서 에덴 상태를 만들 수 있으며 내가 종종 하늘이라고 부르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러나 지상에서 낙원을 구현하는 열쇠는 임계수치의 사람들이 그리스도 의식을 얻는 것입니다. 또한 어떤 종류의 마약을 실험하는 것은 영적인 사명을 발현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말하고 싶습니다. 오히려 영적인 사명을 매우 빨리 파괴할 수 있으므로 지금 당장 마약 사용을 중단할 것을 강력히 제안합니다. 당신의 통찰력을 통해 마약은 물리적 물질이므로 당신을 물질 세계에 더욱 단단히 묶을 수 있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분명히 여러분의 생명 흐름은 마약 중독자가 되거나 다른 사람들이 중독되어 있는 다른 물질적인 것 또는 활동에 중독되기 위해서 이번 육화에 들어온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즉시 뒤로 하고 그리스도 의식을 드러내는데 모든 에너지와 관심을 집중하세요. 우리는 도구 상자 웹사이트에 매우 유용하고 효과적인 도구 세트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 도구들을 사용하여 영적인 전사가 되어 이 지구를 변화시키는 데 동참하세요.